안녕하세요. 주아의 글소리지기입니다. 이번 글은 에세이스트사에서 발행한 지정숙 작가의 책 당신을 환대하기 위하여에 수록된 여섯 번째 파트 꿈을 향하여 칠 회차 들으시겠습니다. 한자 선생님, 대학을 졸업하고 나면 무엇을 하지? 뒷바라지 해준 남편에게 무언가를 보여주고 싶은데 어떤 의무를 부여받은 것은 아니나 내가 나를 내버려 두지 않을 것 같아 고민 끝에 딸에게 도움을 청했다. 예, 엄마 졸업하면 뭐하지? 그냥 놀 수는 없잖아. 명색이 대학까지 나왔는데. 엄마, 엄마도 우리 시어머님처럼 한자 강사 어때? 선생님이 꿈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래, 그거야. 나는 손뼉을 쳤다. 사부인은 연세가 나보다 두 살 위다. 슬하에 형제를 두었는데 맏이인 내 사위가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을 때 안타깝게 사돈 어른과 사별을 하셨단다. 그 사부인이 지금 한, 한자 강사로 맹활약을 하고 있다는 것 아닌가. 딸은 내 앞에서 제 시어머니를 수없이 자랑했었다. 어느 면에선 시어머님 때문에 결혼을 결정하기 쉬웠다면서. 상견례가 있던 날 나는 아침부터 주눅들어 있었다. 혹여 내 무식이 탄로날까 두려워서. 사부인은 딸의 말처럼 세련된 사람이었다. 그녀는 대화를 주도하며 하고 싶은 말을 서슴없이 꺼내놓았다. 하지만 나는 꽂아놓은 보릿자루 마냥 자리만 지켰다. 아니나 다를까 집으로 돌아온 딸은 엄마에게 실망했다며 투덜댔다. 당당하게 묻고 대답해야 하지 않느냐면서. 하긴 딸을 시집보내는 어미가 사부인만 부러워하고 앉아 있었으니 그런 말을 들어도 싸다. 마음을 먹었으니 실천이 문제다. 나는 일단 사부인보다 높은 일 급으로 목표를 정했다. 금방 사부인을 이긴 것처럼 어깨가 으쓱해진다. 이튿날부터 도시락을 들고 도서관으로 향했다. 남편이 물었다. 나는 조용한 도서관에서 공부를 해야 장학생이 될 것 아니냐며 웃어주었다. 비밀로 한자 공부를 하다가 합격증을 보여주고 싶었던 나만의 꼼수였던 것이다. 도서관 학습실은 시험때가 되면 학생들로 만원이다. 나는 학습실의 책상을 빼앗기지 않으려 학교에 등교하듯 도서관을 찾았다. 학생들은 그런 나를 의아하게 바라보는 것 같았다. 어느 날 나는 화장실에서 웃지 못할 대화를 듣고 말았다. 예, 그 할머니 알아? 날마다 오는. 모르면 간첩 아냐. 그런데 그 할머니 왜 온 걸까? 그 나이에.
몰래 봤어. 한자를 쉬지 않고 쓰는 거야. 세상에 공부라면 이가 갈리는데 그 할머니는 그렇지 않은가 봐. 뭐 하려고 그 나이에 한자를 공부할까? 혹 치매 온 거 아닐까? 아니면 공부 귀신이 붙었던지. 호호호. 나는 하마터면 화장실 문을 열고 연설을 할 뻔했다. 얘들아, 너희는 모른다. 내가 얼마나 공부가 하고 싶었는지. 그깟 나이가 무슨 상관이니? 사람은 죽을 때까지 공부하는 거란다라고. 어찌되었든 그 말은 충격이 아닐 수 없었다. 그래, 두고 보거라. 나 보란듯이 합격해서 꼭 선생님이 되고 말 테니까. 나에겐 장점이자 단점인 집중력과 끈기가 있다. 한자를 독학하기엔 큰 무기가 아닌가. 한 번 의자에 앉으면 시간 관련까지 사라지게 만드는 완벽한 무기. 상급은 어렵지 않게 합격할 수 있었다. 자신감이 생겼다. 이 급에 도전했다. 일 학년 겨울방학이 끝날 때쯤 이 급까지 무난히 합격할 수 있었다. 문제는 일 급이었다. 두 번의 고배를 마셨다. 나는 지쳐갔다. 이쯤에서 그만둘까? 아니야, 정상이 보이잖아. 두 마음이 서로 부딪는다. 나는 잠시 책을 덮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물었다. 일 급 시험에 응시했느냐고. 나는 아들의 물음에 부끄러움을 느꼈다. 그래, 다시 시작하자. 강한 어미의 모습을 보여주자. 그렇게 해서 다시 도서관을 찾았다. 몇 달 후 그날도 나는 심한 허기를 느끼고 나서야 자리에서 일어섰다. 저, 저 좀 잠깐 보실까요? 나는 깜짝 놀라 두리번거렸다. 남자가 아는 체를 하는 게 아닌가. 누구신데 저를. 아, 네, 도서관 팀장입니다. 날마다 출퇴근을 하기에 눈여겨봤었습니다. 몇 번을 왔었는데 원체 몰두하고 계셔서 말을 걸 수 없었어요. 오늘은 작정을 하고 점심시간을 택했죠. 실례지만 왜 한자 공부를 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다니. 나는 흥분해서 그 이유를 설명하기 시작했다. 지금 일 급 도전 중인데 실로 장난이 아니라고 힘든 시늉을 했다. 팀장은 존경스럽다면서 일 급 합격만 하면 길을 열어주겠단다. 나는 나이가 많은데 괜찮아요? 물었다. 그는 전혀요 라며 소원 성취하길 바라겠단다. 나는 고무될 수밖에 없었다. 죽기 살기로 쓰고 외웠다. 마침내 이천십이 년 팔월 십칠일 나는 꿈에 그리던 일 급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었다. 나는 자격증을 들고 팀장님께 달려갔다. 팀장님은 당신의 일처럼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며칠 뒤 아는 분으로부터 전화가 왔다. 도서관에 갔는데 내 이름과 일 급 한자 합격을 축하한다는 커다란 플래카드가 걸려 있더라는 것이다. 나는 깜짝 놀라 남편에게 말해주었다. 그는 기다렸다는 듯 나를 차에 태웠다.
도서관에 도착하니 도서관에서 공부하신 지정숙님의 한자 일 급 합격을 축하합니다 라는 플래카드가 눈에 탁 들어온다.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나는 눈물이 나오려는 걸 가까스로 참아냈다. 그 플래카드는 아마 서너 달 동안 그 자리를 지켰을 것이다. 나는 팀장님의 전화를 날마다 기다렸다. 아니, 잊지나 않았는지 안달이 났다는 표현이 맞을 것이다. 그렇다고 전화를 걸어보기는 민망한 일이었다. 마치 빨리 강의할 곳을 알아봐달라 떼를 쓰는 모양으로 비춰질 일 아닌가. 그렇게 그 해를 보냈다. 다음해 봄이 되고 나서야 팀장님은 전화를 주셨다. 내가 경력이 없어 일단 경력을 쌓아야 한단다. 나는 한자 강의에 관한 일이라면 무조건 하겠다고 대답했다. 얼마 후 팀장님으로부터 전화가 왔다. 나는 날아갈 듯 기뻤다. 팀장님은 경력이 없어 유료 강의는 할 수 없으니 재능 기부를 할 수 있느냐 물었다. 나는 단 한 번만이라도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말로 대답을 대신했다. 강의는 이천십삼 년 삼월에서 오월까지 팔 주차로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이 대상이라고 했다. 나는 좋아 미칠 지경이었다. 잠조차 오지 않았다. 좋아하던 선생님들의 제스처를 떠올리며 선생님이 되기 위해 연습에 몰두했다. 학생들이 간식도 준비해 두었다. 길이 활짝 열렸으니 자신 있게 걸어가라던 팀장님의 말도 가슴에 새겼다. 드디어 첫 강의가 있는 날 나는 강의 시간보다 삼십 분 먼저 도서관을 찾았다. 사무실에 올라가 인사를 하니 출석부를 건네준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출석부를 받아 안았다. 출석부를 옆에 끼니 정말 선생님이 된 기분이다. 최대한 선생님처럼 걸으며 강의실로 향했다. 강의실로 들어서자 아이들이 하나둘 모여든다. 나는 칠판 앞에 서서 학생들을 둘러보았다. 학생들은 열 명도 채 되지 않았다. 인사가 먼저 일터 목청을 가다듬고 입을 열었다. 오늘하고 추웠죠? 점심은 맛있게 먹었나요? 여러분들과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부터 한자에 대해 공부해 보기로 해요. 나는 차마 예의 선생님들처럼 선생님이랑 공부해 보기로 해요 라고 말하지 못했다. 감히 내가 나를 어떻게 선생님이라고 칭할 수 있겠는가. 그때였다. 선생님, 한자 선생님. 세상에 날 보고 선생님이란다. 한 번만 들어도 소원이 없을 것 같았는데 가슴이 터질 듯 감동이 밀려온다. 웃음이 나오려 한다. 눈시울이 뜨거워진다.
이러다간 애들을 끌어안고 펑펑 울지도 모른다. 큰일 아닌가. 제발 정신 좀 차려라. 너는 선생님이야. 채통을 지키라고. 어? 등에서 진땀이 난다. 목이 메어 말이 나오지 않는다. 그렇게 연습을 하였건만. 선생님, 한자 선생님. 다시 들리는 선생님이란 단어 정신이 번쩍 났다. 응? 왜? 나는 세상에서 가장 부드러운 목소리로 대답해 주었다. 한 아이가 말꼬를 트자 다른 아이들도 덩달아 신이 났다. 선생님 몇 살이에요? 선생님 어디 살아요? 한자 선생님 한자는 어떻게 생겼어요? 이래서는 수업이 안 될 것 같다. 나는 아이들의 시선을 유도하려 칠판에 한자를 쓰기 시작했다. 일, 이, 삼, 사. 자, 이제 공부해야지. 할머니가 먼저 읽을 테니 그대로 따라 읽으렴. 네, 할머니요. 선생님이 할머니예요. 진짜 웃기다. 호호 하하. 나는 선생님이 먼저 읽을 테니를 하려다가 할머니가 먼저 읽을 테니로 말했던 것이다. 그래, 할머니가 맞잖아. 날마다 할머니란 말을 듣고 사는데 그럴 일 아니겠어. 아이들은 내가 할머니로 보일 거야. 학교 선생님들은 모두 나보다 젊을 테니까. 애들이 속삭임이 다시 들린다. 그것 봐, 내 말이 맞지? 선생님은 할머니였어. 할머니 선생님이라고. 할머니면 어떻고 할망구면 어떤가? 선생님이라 불러준 게 중요하지. 차라리 할머니가 되자. 나는 세 아이의 할머니잖아. 소원이 이루어졌는데 무엇이 중요한가 말이다. 자, 이제 공부하자. 한일, 두이, 석삼. 선생님 쉬는 시간은요? 어머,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되었네. 잠시 쉬었다 할까? 화장실 다녀와요. 아이들이 우르르 뛰어나간다. 아가 넘어질라 조심해야지. 아이들이 돌아보며 활짝 웃는다. 여자아이 하나가 내 주위를 맴돈다. 손녀를 보는 것 같다. 손을 내밀었다. 다가온다. 가슴에 안았다. 나는 그렇게 할머니 선생님이 되었다. 그날 나는 어떻게 집으로 돌아왔는지 모른다. 일주일을 어떻게 보냈는지도 기억에 없다. 다만 아이들의 예쁜 목소리가 귓가를 맴돌았을 뿐. 선생님, 할머니 선생님. 팀장님 말대로 길은 여러 곳에 있었다. 나는 초등학교 방과후 교사, 도서관, 실버대학, 장애인 학교, 불러주는 곳이 있으면 보수의 유무나 장소를 가리지 않았다. 내 소소한 앎을 나누어 줄 수 있다는 자체로 마냥 행복했던 것이다. 학교에서까지 소문이 돌았다. 교수님들은 축하한다. 그럴 줄 알았다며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 아, 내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데 표현할 길이 없다. 나의 무식함이 이토록 답답할 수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간곡히 원하던 한자 선생님, 지작가는 할머니 선생님이 되어 어린 학생들을 따스하게 돌보는 모습이 눈에 보이셨지요. 이 시간을 같이 해주신 당신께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